가장 훌륭하고 가장 흥미로우며 게다가 우리에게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작품 중 일부는 인간의 가장 어두운 내면이나 으스스한 악함을 표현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 그림들은 매우 무섭고 충격적이죠. 도대체 무슨 의도로 이런 끔찍하고 으스스한 그림을 그려야 했을까요? 소름 끼치도록 매혹적인 이 걸작들을 여러분의 거실벽에 걸고 싶지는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끔찍한 지옥이나 기괴함을 가장 환상적으로 묘사한 것을 주제로 본다면 오늘 제가 선정한 명화들의 선택이 무엇보다도 잘 맞았음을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끔찍한 공포를 주는 명작 탑 텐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십 위는 윌리엄 블레이크의 거대한 붉은 용과 바다로부터 온 괴물입니다. 낭만적인 시와 판화로 더 잘 알려진 윌리엄 블레이크는 살아있는 동안에는 많은 성공을 거두지 못했지만 오히려 사후에 그의 작품에 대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블레이크의 예술적 창작물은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의 풍부한 상상력에서 비롯된 것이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붉은 용에서 영감을 받은 그의 수채화 시리즈는 특히 끔찍합니다. 이 걸작은 악마의 화신인 붉은 용이 머리가 일곱 달린 바다 짐승 위에 우뚝 솟은 모습을 당당하게 묘사하고 있죠. 이 작품 시리즈를 보면서 마치 공상과학 스릴러 영화의 끔찍한 외계인들을 보는 듯합니다. 구 위는 프란시스 베이컨의 벨라스케스로부터의 영감을 받은 이노센트 십 세의 초상이라는 작품입니다. 베이컨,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베이컨이 아니고요. 여기서의 베이컨은 영국이 낳은 이십 세기 화가 중 가장 영향력이 크고 논란의 대상이 되는 그런 화가입니다. 그리고 그의 구상적인 회화 스타일은 삭막하고 암울함으로 가득합니다. 그는 또 만족스럽지 못한 작품이 있다면 거침없이 부셔버리는 것으로도 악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후 그가 남긴 생존작들은 수백, 수천억 원이죠. 화가로서의 그의 삶을 통해 그는 스페인 화가 벨라스케스가 그린 교황 이노센트 십 세를 모티브로 지속적으로 다양한 해석과 표현으로 그만의 교황을 그렸습니다. 벨라스케즈의 원작에는 생각에 잠기는 교황의 모습을 그렸지만 베이컨은 그런 교황을 그만의 강렬하고 거친 붓으로 마치 엄청난 공포와 고통으로 비명을 지르는 듯한 그런 교황의 모습으로 더 끔찍하게 표현하였습니다. 팔 위는 윌리엄 아돌프 부그로의 지옥에 간 단테와 버질입니다.
화가들은 단테의 인페르노가 처음 출판된 이후부터 뒤틀린 저주의 장면에서 각자 나름의 영감을 받았습니다. 죄와 벌, 그리고 지옥 같은 주제에 대해서 단테의 인페르노가 가장 훌륭한 단서였기 때문이죠. 부그로는 보통 고전적인 평온한 사실주의적 그림과 관련되었던 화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는 생각지도 못한 행동을 보입니다. 바로 좀 더 깊은 어둠의 영역, 즉 지옥에 발을 들인 거죠. 악마가 내려다보고 있는 가운데 단테와 버질은 저주받은 사람들끼리 물어뜯는 것을 쳐다보게 되는 그런 장면을 그린 것입니다. 끔찍한 지옥의 표현이죠. 단테와 버질은 죽음을 두고 끔찍하게 싸우는 두 명의 영혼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한쪽에는 화학자이자 반항아인 카포치아가 머리채를 잡고 있고, 반대쪽에는 장난꾸러기이자 사기꾼인 지아니 시키가 카포치아의 목을 물어뜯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단테와 버질의 이야기를 통해 속세의 죄인들이 지옥에서 어떤 끔찍한 벌을 받는지를 속세의 관점에서 해석한 그림입니다. 칠 위는 에드바르드 뭉크의 마라의 죽음입니다. 의심의 여지도 없는 노르웨이 최고의 화가 뭉크의 공포미술의 역사에 대한 절대 잊을 수 없는 기여는 이 상징적인 이미지, 절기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사실 이것보다 더 끔찍한 공포미술을 그린 적이 있는데요. 바로 이 작품입니다. 천구백칠 년에 그린 마라의 죽음이라는 작품인데요. 처음에 얼핏 보면 뭐가 끔찍하다는 거지? 그냥 나체의 남녀를 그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한 여성이 어떤 남성을 무참히 살해하는 장면이 보입니다. 장폴 마라는 프랑스 혁명 당시 가장 중요한 정치적 인물 중 한 명입니다. 하지만 그는 지독한 피부병으로 대부분의 시간을 욕조에서 글을 쓰며 보냈습니다. 이 그림에서 그는 샬롯 콜데이라는 여성에게 살해를 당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에게는 이 그림은 그저 그림으로 해석되는 정도였지만 뭉크에게는 이 그림을 그릴 때 끔찍한 죽음의 고통과 공포를 느끼며 그렸다고 합니다. 육 위는 테오드르 제리코의 잘린 머리가 차지했습니다. 제리코의 가장 유명한 작품은 사실 메두사의 뗏목이라는 작품인데요. 하지만 그는 당시 유행이던 고전적인 스타일에서 벗어나고 싶었고 극히 감정적이며 금기시되는 그런 주제를 다루어 보고 싶어 했습니다. 여기에 그려진 잘린 머리는 제리코가 병원 해부 실험실과 영안실에서 발견한 것을 그린 것입니다. 머리가 부패하기 시작한 듯함을 너무나 완벽하게 표현하였습니다. 썩은 냄새가 진동하는 듯하죠. 왼쪽에 있는 여성의 머리는 눈꺼풀을 감고 있고 안색이 섬뜩하고 창백합니다. 그에 비해 반대편에 있는 남자의 머리에는 눈이 비어있고 입은 부분적으로 열려 있습니다. 삶에서 죽음으로의 전환이라는 그의 욕망을 전달하기 위해 더 어둡고 밝은 색조를 사용하는 제리코는 완벽한 표현을 그림에서 보여줍니다.
사실 많은 화가들은 산 사람에 대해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죽은 사람들을 흔히 그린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제리코만큼이나 죽은 이의 끔찍한 표정을 잘 그려낸 사람은 몇 안 될 것입니다. 오 위는 마티아스 그룬발트의 성 안토니오의 유혹입니다. 그룬발트는 르네상스 시대에 살았지만 그의 그림 스타일은 중세의 종교화 테마에 좀 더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성 안토니오는 사막에서 예배하는 동안 그의 믿음을 시험하는 악마로부터의 많은 도전을 겪었다고 믿어지는데요. 달리의 성 안토니오의 유혹과는 다소 다른 느낌이 납니다. 전설에 따르면 성 안토니오는 동굴에 사는 악마들에게 살해당했다가 나중에 환생하여 악마들을 파괴하였다고 합니다. 이 그림은 이자나와의 이 단 그림으로 보쉬의 작품과 스타일이 유사한 기괴한 악마 집단의 만행을 그린 것입니다. 사 위는 프란시스 고야의 아들을 잡아먹는 새턴이 차지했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큰 기반을 둔 로마 신화에 따르면 신의 아버지는 자신 이외의 어떤 존재도 창조를 못하도록 하고 이를 위반할 시 자신의 후손조차도 먹어버리고 맙니다. 고야가 그토록 생생하고 불안하게 묘사한 것은 바로 이 아동살인 행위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검은 그림들이라고 불리우는 그림들 중 하나인 이 그림은 사실 대중에게는 알려지면 안 되는 그림이었다고 합니다. 잠시 이 그림을 비교해보면 루벤스의 같은 제목의 그림과 다소 논란의 소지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루벤스의 그림에 있는 타이탄의 표정을 보면 뭔가 의도적으로 계획된 살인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같은 살인사건을 두고 고야의 그림에는 타이탄은 완전히 피에 굶주려 광란의 표정을 보입니다. 심지어 자식의 머리까지 뜯겨나간 모습을 굳이 그린 점을 보면 그 끔찍함의 정도는 고야의 그림이 훨씬 더 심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그림에서 고야 자신의 노화의 두려움에 대한 해석을 포함하여 그림의 음울함에 대한 몇 가지 정신분석 이론이 가정되어 있습니다. 고야 자신이 늙어가며 그 부분에 대해 두려움을 느껴서 음울하게 그렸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그림을 해석하느냐를 떠나 매우 놀랍고 섬뜩한 그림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삼 위는 카라바지오의 홀로페르네스를 참수하는 주디스입니다. 구약 성경 중 주디스 편에서는 주디스와 하녀가 적군의 장수 홀로페르네스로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그를 자신의 미모와 술로 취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과감하지만 끔찍하게 적장을 참수하는 장면을 묘사한 것입니다. 사실 이 장면은 많은 화가들에게는 인기 있던 소재였죠. 하지만 카라바지오의 시각적 해석은 가장 끔찍합니다. 우선 엄숙한 결의에 찬 표정을 하고 있는 하녀와는 반대로 주디스의 표정은 아무런 죄책감이 없는 듯 무감정하고 무표정한 그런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녀의 미간을 자세히 보면 마치 싫어하는 벌레를 죽였을 때 보이는 그런 표정 같기도 합니다. 그 반대로 적장 홀로페르네스는 끔찍한 고통의 절규를 지닌 그런 표정으로 무척이나 대비됩니다.
이 위는 헨리 푸셀리의 악몽입니다. 푸셀리의 가장 유명한 이 그림에는 논란의 여지 없이 오싹한 무언가가 있습니다. 바로 악몽의 장면을 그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그림이 아마도 최악의 끔찍한 악몽을 그린 작품이 아닌가 합니다. 하늘하늘한 이브닝 가운을 입고 잠을 자는 여성을 은밀하고 끔찍한 눈빛으로 째려보며 쪼그리고 앉은 악귀가 보이고, 야성적으로 눈빛을 발산하는 성욕의 상징인 말도 이 잠자는 여성을 지그시 쳐다보고 있습니다. 짐승 같은 짓, 강간, 살인, 그리고 관음증에 대한 푸셀리의 시각적 은유를 잘 나타낸 작품이라고 평가를 받는데요. 사실 이 작품은 당시 엄청난 인기가 있어 비슷하게 으스으스한 이런 작품들을 여러 점 그렸다고 합니다. 자, 대망의 일 위! 바로 한스 멤링의 지옥입니다. 남자, 여자, 용, 새, 그리고 개 잡종 같은 기괴한 모양의 악마가 지옥의 뜨거운 불 안에 수많은 죄인들이 불타는 것을 즐기듯이 춤추고 있는 아주 끔찍한 그림을 여러분은 보시고 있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지옥불이 거대한 물고기의 턱에서 거품을 내뿜습니다. 그 와중에 악마는 이 화염에서 우리를 노려보며 비웃기도 하고 심지어 지옥에는 구원은 없다라는 메시지가 담긴 배너 아래에서 마구 춤을 추며 우리를 노려봅니다. 이런 표현이 우리에게는 지옥과 죽음의 악마적인 공포를 더 직설적으로 들리게 하며 점점 무서워집니다. 중세 당시 많은 유럽인들은 이런 그림이 더욱더 공포스럽게 받아들여졌을 것입니다. 십오 세기 당시 교회가 사람들을 공포에 휩싸이게 하여 교회의 말을 잘 듣도록 일부러 기획적으로 그려진 건데요. 이 그림은 초현실주의적인 표현으로 그 공포감은 더 심했습니다. 자, 사실 이 외에도 수많은 공포의 작품들이 역사를 통해서 나왔지만 어떤 작품은 사실 지나치게 혐오스럽거나 끔찍해서 소개하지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 주로 종교적인 가르침에서 나온 이런 괴기스러운 작품들을 보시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무리 이 작품들이 역사적인 가치가 높은 명작이라고 해도 여러분의 거실에 걸어 놓으실 건가요? 과연 여러분들이 가장 무섭게 느낀 그림은 무엇이었을까요? 많이 궁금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